안녕하세요. 냐옹이네 꽃집 야옹입니다. 오늘은 12월 16일이고요. 냐옹이네 꽃집 스트렙토카르푸스 세트 할인 판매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요 아이들 6세트로 제가 만들어 봤고요. 색깔별로 잘 모아봤습니다. 그래서 보시고 마음에 드는 세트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로 주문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드 가능하시고요. 현금 영수증 발급 가능하니까요. 주문하시기 전에 말씀 주시고 또 편하신 방법으로 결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세트는 5종 한 세트로 구성을 했고요. 6종이 들어가는 애들도 있고요. 그렇게 해서 배송비 포함해서 55,000원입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정말 할인된 가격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또 색깔별로 또 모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안 키우고 계신 분들, 네, 겨울에는 무조건 삽목도 잘 되고 무조건 제일 이쁘게 필 때입니다. 그래서 요럴 때 꼭 한번 또 키워보시고 또 여름에 많이 보내셨다고 하는데 다시금 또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세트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택배 발송은요, 지역에 받으시는 곳, 지역의 날씨에 따라서 조금씩 변동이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남양주시가 워낙 추운 곳이긴 한데요. 내일부터 굉장히 영하 8도, 9도 이렇게 되거든요. 이제 영하 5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은 아무리 핫팩을 넣고 잘 포장해도 혹시 무를 수 있기 때문에 또 냉해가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잘 묶어서 꽁꽁 싸면서 보내긴 하는데요. 이제 영하 5도로 내려가는 곳은 좀 며칠 기온이 오르고 나서 이제 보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먼저 1번 세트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요렇게 5종입니다. 요 아이는 크레용입니다. 크레용. 크레용인데요. 지금 변이로 폈어요. 변이고 크레용 맞죠? 네. <laughs> 크레용 맞는데 변이가 왔습니다. 그래서 변이가 와서 이렇게 펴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사이즈도 크고 꽃대 지금 올라오고 있고 얘는 그대로 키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크레용이 첫 번째로 들어가고요. 1번 세트에는 2번 세트는 연지곤지, 캐치 연지곤지가 들어갑니다. 보시면 이 정도 사이즈 됩니다. 지금 이렇게 생긴 애고요. 그리고 딸기우유 갑니다. 딸기우유. 얘가 제가 테이크아웃 컵에 넣어놨는데요. 7호분 사이즈에 지금 분갈이 해주시면 받으시고 분갈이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꽃대는 계속 올라오고 있고요. 이렇게 피는 애입니다. 요 애는 쇼츠에 영상이 있으니까요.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호스로 피기도 하고 이렇게 배꼽이 같이 이렇게 피기도 합니다. 굉장히 변화무쌍하게 피는 애가 바로 이 딸기우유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요. 세 개째 3종 이렇게 가고요. 그리고 노란색으로는 골드를 넣었습니다. 지금 꽃이 져서 <laughs> 빠졌습니다. 빠졌는데요. 골드가 들어갑니다. 골드가 이렇게 7호분에 심어져 있고요. 네. 받으시고 얘도 분갈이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분갈이를 못해서요. 그리고 또 UA 눈송이가 갑니다. 흰색으로는 요 눈송이를 넣습니다. 네, 첫 꽃이고요. 계속 꽃대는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얀색 프릴인데 이렇게 겉에가 연두색 테두리로 되어 있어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녹테두리를 이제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한 3주 정도 됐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하얀색 프릴로 바뀝니다. 이렇게 처음에는 녹테두리가 들어갔다가 이렇게 되는 아이고요. 저도 얘를 꽃다발을 못 봐서 아직 쇼츠에 못 올렸는데요. 한 모주가 꽃다발이 되면 한번 꼭 올려볼게요. 정말 눈송이처럼 하얗게 전체적으로 하얗게 피는 아이가 별로 없는데요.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게 해서 5종이 갑니다. 1번 세트, 네, 크레용, 그 다음에 연지곤지 캐츠, 또 캐츠, 딸기우유, 또 골드 가고요. 그 다음에 UA 눈송이 갑니다. 그렇게 해서 5종이 가고요. 55,000원입니다. 배송비 포함해서 55,000원입니다. 정말 진짜 많이 할인됐습니다. 착한 가격으로 지금 많이 많이 내려갔기 때문에 꼭 한번 다시 한번 <laughs> 많이 초록별로 보내셨다고 한다면 꼭 한번 다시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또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러면 2번 세트 보여드릴게요. 2번 세트 또 눈송이가 들어갑니다. 이 눈송이가 3개가 지금 피어 있어서요. 눈송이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흰색은 또 캐치 딸기우유 들어갑니다. 지금 배송 때문에 물을 조금씩 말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딸기우유 들어가고요. 그리고 얘는 회전목마입니다. 회전목마. 꽃이 졌는데요. 이렇게 보라색. 네. 저희 집에 <laughs> 고양이 털이 항상 있습니다. 네, 이렇게 회전목마 들어가고요. 굉장히 꽃달림 좋은 애죠. 네, 이 회전목마는 쇼츠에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잎은 여름에 이렇게 잘라서 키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새순이 지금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워낙 예쁘게 수형이 알아서 잡히는 애라서요. 네, 너무 예쁩니다. 네. 회전목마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캐츠 추파춥스입니다. 네, 냐옹이네 꽃집의 시그니처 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추파춥스 들어가고요. 얘가 이렇게 꽃으로도 피고 제 쇼츠 영상에도 다발된 영상이 있는데요. 지금 다발로 핀 애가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배꽃 무늬로 추파춥스가 핍니다. 이 꽃이랑 같이 피죠. 네, 이렇게 처음에 햇빛을 많이 받으면 이렇게 진한 분홍 밑에는 아래 요런 마시멜로 같은 색깔로 이렇게 피는 게 추파춥스입니다. 얘는 모주고요. 네, 그렇게 해서 여기 추파춥스 첫 꽃입니다. 첫 꽃. 수형 굉장히 좋습니다. 요 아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연지곤지 들어갑니다. 연지곤지 들어가고요. 그렇게 해서 얘도 5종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5종 회전목마, 또 캐츠 회전목마, 캐츠 딸기우유, 그 다음에 캐츠 추파춥스, 캐츠 연지곤지, 또 UA 눈송이 이렇게 해서 5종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얘도 배송비 포함 55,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3번 세트 보여드리면요. 얘도 흰색은 눈송이가 들어가고요. 지금 같이 분리한 애라서 크기가 비슷해요. 눈송이 흰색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추파춥스 들어갑니다. 얘도 첫 꽃입니다. 첫 꽃으로 피네로 가기 때문에 네, 받으시고, 얘는 소형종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추파춥스는 소형종이에요. 이렇게 해서 네, 추파춥스고요. 그 다음에 얘도 연지곤지가 들어갑니다. 지금 꽃이 <laughs> 졌는데요. 얘는 굉장히 사이즈가 좋습니다. 두 폭이 이렇게 또 꽃대 올라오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연지곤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얘도 딸기우유가 들어갑니다. 캐치 딸기우유 들어가고요. 얘도 지금 7호라서 제가 여기 테이크아웃 컵에 넣어놨는데요. 굉장히 좋습니다. 사이즈. 그 다음에 얘는 노란색이 제가 아피스를 넣었습니다. 첫 꽃 지금 피냅니다. 아피스. 얘도 소형종이에요. 아피스도 소형종이라 이 사이즈면 거의 다 여기서 이제 잎장수가 늘어나지 더 크지 않는 아이예요. 아피스. 네, 이렇게 해서 노란색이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보라색은 사생카를 넣었습니다. 사생카. 굉장히 멋진 아이죠. 네, 그물맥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발되면 정말 멋있습니다. 얘도 첫 꽃이고요. 얘는 촉 분리를 안 해서 네, 촉이 많이 나온 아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3번 세트는 6종이 갑니다. 6종이 가는데요. 연지곤지 가고요. 그 다음에 추파춥스 가고요. 그 다음에 딸기우유 가고요. 그 다음에 아피스 가고요. 사생카 가고요. 그 다음에 눈송이. 이렇게 해서 얘는 6종 한 세트입니다. 3번 6종 한 세트 55,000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3번 세트 가고요. 그 다음에 4번 세트 보여드릴게요. 4번 세트는 레나가 들어갑니다. 빨간색. 네, 제가 얼마 전에 쇼츠에 올렸던 아이입니다. 지금 새송이 폈고요. 이 정도의 크기를 보이는 아이입니다. 꽃다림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레나는 소형종이에요. 소형종. 네, 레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크레용 들어갑니다. 크레용. 캐치 크레용. 얘가 지금 혹꽃을 폈는데요. 영양이 없어가지고 네, 햇빛 많이 보여주시고 하시면 캐치 크레용 네, 쇼츠 있죠. 네, 너무 이쁩니다. 다발되면. 얘네들도요. 1년 이상 이렇게 1년 반, 2년 가까이 키우셔야지 아주 예쁘게 본연의 모습으로 큽니다. 그래서 지금 첫 꽃이라 완성되지 않은 모습인데요. 그 쇼츠에 보시면 다발되면 정말 예쁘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캐치 크레용입니다. 그 다음에 캐치 추파추스도 들어갑니다. 추파추스. 네. 물을 제가 흙을 <laughs> 복토를 해서요. 네, 이렇게 돼. 추파추스 이 정도 크기 아예 가고요. 그 다음에 얘도 첫 꽃이라서 그러죠. 캐치 딸기우유입니다. 딸기우유 들어가고요. 네, 그리고 이번에는 겹꽃으로 분홍으로는 엔젤키스 넣습니다. 엔젤키스. 혹시 4번 세트 원하시는데 엔젤키스가 있으시다고 한다면 만다린카로 교환 가능하니까요. 네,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엔젤키스 그대로 키우시면 됩니다. 9호분에 있는 건 제가 다 분갈이를 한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5종입니다. 5종 레나, DS 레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DS 엔젤키스, 그 다음에 캐치 추파추스, 캐치 크레용, 그 다음에 캐치 딸기우유, 이렇게 해서 5종 한 세트입니다. 4번 세트입니다. 4번 세트. 4번 세트. 네, 배송비 포함해서 얘도 55,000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모종 크기랑 그 다음에 색깔별로 이렇게 맞춰봤습니다. 머리 아픕니다. <laughs> 색깔이랑 모종 크기랑 맞추려면 굉장히 머리 아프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5번 보시면요. 5번에는 DS 디메트리스가 들어갑니다. 빠그리, 제가 좋아하는 빠그리 보라입니다. 지금 꽃대가 지금 떨어졌는데 보시면 이 정도. 디메트리스도요, 소형종보다 조금 약간 크게 자라는 스타일이에요. 잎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피는 애거든요. 아주 수형이 다 이렇게 큽니다. 다 디메트리스는 이렇게 크거든요. 굉장히 예쁩니다. 디메트리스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DS 아프로디테가 들어갑니다.
얘도 좀 길쭉길쭉하게 피죠. 예, 아프로디테는 잎이 얇으면서 길게 피는 게 얘네들 특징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새순 올리고 있고 1년 반이 되냅니다. 이게 작지만 제가 워낙 알갱이 비료 같은 거를 지금은 워낙 분갈이를 못해서 올려주고 있는데요. 비료 없이 이렇게 흙 힘만으로 키우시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아프로디테도 이렇게 이 정도 사이즈 됩니다. 1년 반 돼도 이 정도 사이즈예요. 그 대신 <laughs> 제가 영양이 없다 보니까 오히려 더 새순이 올라왔어야, 잎장이 많이 올라왔어야 되는데 이제서야 <laughs> 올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올리고 있죠. 그래서 아프로디테 더디 크더라도 너무 잎이 크시면 이렇게 작게 키울 수 있습니다. 그렇게 키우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요즘은 워낙 많이들 정보 또 알고 계셔서요. 네, 스트렙토카르푸스 이제 잘 키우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룰레체리 들어갑니다. 빨간색으로는 룰레체리를 넣었고요. 그리고 노란색으로는 이렇게 캐치 겨울 시리즈, 네, 요번에 피나입니다. 이 아이를 넣습니다. 겨울 시리즈 넣고요. 그 다음에 첫 꽃 피고 있는 캐치 딸기 우유입니다. 딸기 우유 이렇게 해서 5종 한 세트입니다. 얘가 5번이죠. 네. 디메트리스, DS 디메트리스 들어가고요. 5번은 그 다음에 아프로디테, DS 아프로디테, 그 다음에 룰레체리, 캐치 겨울 시리즈, 캐치 딸기 우유 이렇게 해서 5종 한 세트, 5번 5종 한 세트에 55,000원 배송비 포함입니다. 그렇게 해서 5번 세트고요. 그 다음은 6번 세트, 마지막으로 6번 세트는요. 노란색으로는 DS 골든 드래곤이 폈습니다. 간만에 지금 얘네들이 피고 있습니다. 골든 드래곤, 얘도 쇼츠에 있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나풀거리는 노란 나비 같아요. 지금 꽃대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골든 드래곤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딸기우유 들어갑니다. 얘도 지금 첫 꽃이에요. 첫 꽃. 딸기우유 들어가고요. 물을 말리고 있어서요. 그 다음에 캐치 추파추스 들어가고요. 보시면 다 사이즈 좋은 아이들로 넣습니다. 그 다음은 빨간색은 레드색은 캐치 겨울 시리즈로 넣습니다. 이렇게 피는 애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사이즈 좋아요. 이렇게 지금 첫 꽃이거든요. 좀 더 있으면 꽃 화형이 더 커지고요. 프릴감이 더 많아집니다. 지금 핀지 한 일주일 정도 조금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레드색은 캐치 겨울 시리즈로 넣었고요. 그 다음에 보라색은 캐치 겨울 시리즈 넣었습니다. 얘는 화형이 굉장히 큰데요.
네. 얼큰입니다. 얼큰이. 제가 얘를 캐치 겨울 시리즈인데요. 워낙 비슷비슷해서 이름을 안 지었는데요. 얘가 예뻐서 제가 얘를 삽목을 많이 해놨나 보더라고요. 이름은 안 지었는데 얘가 요즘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캐치의 겨울 시리즈로 우선은 나가고요. 이 아이 이렇게 해서 6번 세트, 마지막 6번 세트 5종 한 세트입니다. 그래서 DS 골든 드래곤 들어가고요. DS, 아니, 캐치죠. <laughs> 캐치 딸기우유 들어가고요. 캐치 추파추스, 그 다음에 캐치 겨울 시리즈 2종 이렇게 해서 5종 한 세트입니다. 6번 5종 한 세트에 얘도 배송비 포함해서 55,000원입니다. 그래서 6번까지 오늘은 6번 세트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제가 그래도 색깔별로 잘 넣었으니까요. 이제 잘 보시고 구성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있으시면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그 외에도 이제 다른 색깔 아이들 원하시면 문의 주시면 사진이랑 보내드릴 테니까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12월 16일 오늘 세트 할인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내일도 어차피 내일은 택배가 <laughs> 안 될 것 같아요. 내일은 다 전국적으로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요. 모레부터 아마 이제 보내도 될 것 같긴 한데요. 날씨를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 애들 이제 이렇게 올렸고요. 이제 틈틈이 이제 색깔별로 모아서 세트 할인 판매를 영상을 자주 올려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지금까지 냐옹이네 꽃집 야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